야, 너 근데 그거 알아?
뭐야, 궁금한데? 뭔지 알려줘.
정신병원 환자들을 위한 박물관을 만든 사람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누구야?
오, 있지. 난 다 알아. 브라질 정신과 의사 니제 다 실베이라라는 사람이야. 그녀가 만든 무의식의 이미지 박물관에는 환자들이 만든 그림, 조각, 삽화가 37만 점이나 있어. 세계 최대 규모 예술을 치료로 본 세계 최초의 박물관이기도 하지.
니제 다 실베이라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그녀는 평생 정신질환자들의 존엄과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운 브라질의 정신과 의사야. 칼 융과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그의 심리학을 브라질에 소개했고 환자 격리 대신 예술 동물 치료를 도입한 선구자였지. 정신보건 개혁법 제정에 영향을 준 인권운동가이기도 해.
이러한 그녀의 업적을 인정받아 2017년 문서와 언론 기록을 포함한 8,000개의 자료들이 니제 다 실베이라의 개인 기록이라는 이름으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어.
예술동물 치료? 야, 그거 동물한테 위험한 거 아니야?
아, 그런 건 절대 아니었지. 니제 박사는 정신의학적 치료에 동물을 이용했는데 동물을 강압적으로 이용한 게 아니라 이를 계기로 동물 보호를 위한 사회단체와 연합하기도 했어. 또 동물을 위한 리우데자네이루시 사무국을 설립하여 운영하고 있지.
아, 진짜? 야, 대단한 사람이었네.
아, 그리고 이것도 말해야 해.
니제 박사 덕분에 황소 축제, 이런 잔인한 동물 축제가 폐지되고 환자를 격리하지 않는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했지.
어.
그리고 퇴원한 환자들을 위한 카사다스 팔메이라스라는 재활 클리닉을 설립하기도 했어.
야, 너 대단하다. 난 하나도 몰랐는데.
아, 업적 진짜 많은데 더 이상 말하기도 입 아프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근데 넌 입이 없잖아.